안녕하세요. 펫홀릭티비 아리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산책 준비물 리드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리드줄은 목줄과 항상 붙어 다니기 때문에 필요성은 저번 주 목줄의 필요성과 같아요. 안전한 산책, 개를 싫어하는 사람을 배려할 수도 있고 벌금을 물 수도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리드줄 길이 같은 경우는 동물보호법 시행규칙 제십이 조 일 항에 목줄은 다른 사람에게 위해나 혐오감을 주지 아니하는 범위의 길이를 유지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어요. 이것을 어겨서 사고가 나거나 하면 좀 불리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산책할 때 목줄 길게 해서 사람을 놀래켜서 넘어져서 다치게 하는 것과 줄 짧게 했는데 괜히 와서 깜짝 놀라서 넘어지는 거랑은 다르죠. 제가 자동줄이나 이, 삼 미터 되는 훈련용 리드줄을 나쁘게 보는 게 절대 아니에요. 뭐 줄이라는 거는 조절만 잘해주시면은 되는 거니까요. 이제 일반 리드줄과 자동줄을 비교해 볼 거예요. 일반 리드줄은 한 일 미터 안팎 정도 되는 것 같고, 자동줄은 회사마다 다른데 뭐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먼저 가장 중요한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에 대해서 비교를 해볼 건데, 일반 리드줄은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신속하게 대처가 가능하고 컨트롤하는 게 자동줄보다는 쉬워요. 자동줄은 저만치 멀어졌을 때 어디서 차가 나오거나 엄청 무서운 개가 나타나면 되감기 기능이 없기 때문에 비교적 신속한 대처를 할 수가 없죠. 자동줄은 별표 세 개, 일반 리드줄은 별표 네 개를 줬어요. 그 다음 가격은 일반 리드줄은 그냥 끈이기 때문에 자동줄보다 저렴해요. 자동줄은 일반 리드줄보다 가격이 있죠. 비교적 비싸요. 뭐 세탁. 일반 리드줄은 그냥 줄이라서 그냥 빡빡 문질러서 빨면은 깨끗해지지만, 자동줄은 끈 부분은 세탁이 가능하겠지만 이제 손잡이 부분, 이제 끈이 나오는 부분이 어떤 금속 부속품이 있는지를 몰라요. 이게 만약에 물에 닿아서 뭐 성능이 저하되는 가능성도 있죠. 쉬움, 어려움.
근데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 강아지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자유로움. 일반 목줄은 일 미터인 반면에 자동줄은 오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강아지가 여기저기 마구 뛰어다닐 수가 있어서 엄마가 보기에도 되게 기분이 좋고요. 이제 정지 기능도 있지만 고정하는 기능도 있어서 자동줄 같은 경우에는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일반 리드줄보다 자동줄이 좀 더 강아지가 쓰기에는 좋죠. 그 다음 겉모습. 끈은 얇은 곳에 자수를 놓고 해도 잘 보이지가 않아요. 얇아서. 그러나 자동줄은 손잡이 부분이 예쁘게 프린팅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예쁘죠? 여기까지 일반 리드줄과 자동줄을 표를 통해서 비교를 해드렸어요. 이제 아리랑 리드줄을 사용해보러 갈까요? 일반 리드줄과 자동줄의 외관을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일반 리드줄은 길이는 일 미터 정도 되고요. 끝에는 목줄과 연결하기 위한 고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쪽 끝에는 손잡이가 있고요. 그리고 그냥 천 같은 재질이라 휴대도 되게 간편하고요. 뭐 안전을 보장할 수는 없지만 뭐 추울 때는 고리에 손을 넣고 주머니에 손을 넣고 다닐 수도 있어요. 뭐 그냥 이렇게 꾸겨다가 주머니에 넣어놓거나 이렇게 휴대하고 다니다가 꺼냈는데 이렇게 매듭이 져버렸다. 이렇게 단단하게 그러면 손으로 풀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좀 두꺼운 줄이라 얇은 줄보다는 풀기가 힘든데 얇은 줄은 이렇게 꽉 묶어져 버리면은 풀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럴 때는 줄 양 옆을 잡고 비벼주세요. 비비면 손으로 이렇게 풀 수 있을 정도로 느슨하게 풀려요. 어, 자, 짜잔.
다른 줄도 이렇게 풀기 어려울 때는 양옆을 잡아서 열심히 비빈 다음 어떻게? 이렇게 짜잔! 아리 뭐라고? 짜잔! 풀 수 있어요. 다음은 자동줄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동줄은 이렇게 예쁜 손잡이가 있고요. 약 오 미터 정도의 줄, 엄청 길죠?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옵니다. 아이고. 그리고 끝에는 <laughs> 목줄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어요. 그리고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쭉 가다가 이렇게 잠깐 정지를 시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원하는 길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정지도 시킬 수가 있어요. 뭐 사람이 많거나 위험할 수 있는 곳에 갈 때는 좀 이렇게 짧게 고정을 해주시고, 뭐 사람도 없고 위험하지 않은 곳에 간다 하면은 좀 길게 고정을 시켜두거나 아니면 그냥 자유롭게 풀었다 줄어들다 할 수 있게 풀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자동줄도 리드줄과 같이 매듭이 져서 풀 수가 없게 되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열심히 비벼서 매듭을 느슨하게 만든 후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모든 재질의 리드줄, 모든 두께에 실험을 해본 것이 아니라서 안 풀리는 리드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 풀린다고 저한테 뭐라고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그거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서 풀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엄마 보세요. 아리, 엄마 보세요. 엄마 보세요. 아이고 이뻐라. 여기까지 실습은 끝이 났고요. 장단점을 듣기만 해서 걸-, 결정하는 것보다는 직접 사용해서 사용하기 편안한 리드줄을 찾기를 바래요. 지금까지 펫홀릭티비의 아리였습니다. 빠이빠이! 아리도 빠이빠이!
아리 예쁜데 왜 그러지요? 놔!